진영 행정안전부 장관이 옵티머스 자산운용펀드에 거액을 투자한 데 대해 부끄럽고 송구하다고 사과했다. 정치권에서는 옵티머스 사기 사건에 정관계 인사들이 연루됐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행정안전부는 16일 설명자료를 내고 옵티머스 가입 관련 진영 장관의 입장을 전했다. 진영 장관은 평소 오랜 기간 이용해온 금융기관 직원의 권유로 저를 포함한 가족이 6억 원을 가입했다며 안정적 상품이라는 설명을 듣고 단순 투자했다고 설명했다. 진 장관은 이어 가입 내역은 2020년 2월 제가 1억 원, 배우자와 장남이 각 2억 원, 2020년 3월 배우자가 1억 원이라며 투자 자금은 저와 배우자의 소득, 주택 처분 등을 통한 저축액이라고 말했다. 최근 언론 보도된 옵티머스 펀드 가입 관련 국민께 부끄럽고 송구? NH투자증권 이천 지점을 통해 펀드에 가입한 진 장관은 펀드 환매가 중단돼 환급받지 못하고 있다고 부연했다. 펀드 환급일은 당초 8에서 9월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최근 언론에 보도된 옵티머스 펀드 가입 관련해 국민 여러분께 걱정을 끼쳐드려 부끄럽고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전했다. 진 장관 일가는 6개월 만기에 목표 수익률 2.8% 내외 상품에 가입했다. 이 상품의 투자 대상은 국내 발행 채권, 기업의 공공기관 확정 매출 채권 등이다. 이에 장관이 이 상품에 투자한 것을 두고 공직자의 이해 충돌 가능성이 거론됐었다. 공직윤리법은 공직자는 공직을 이용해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개인이나 기관, 단체에 부정한 특혜를 주서는 안 되고 재직 중 취득한 정보를 부당하게 사적으로 이용하거나 타인으로 하여금 부당하게 사용하게 해서는 안 된다 등을 규정한다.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